지난 오일 어린이날을 맞아 어린이들을 위한 행사가 풍성하게 열렸는데요. 최근 한국방정환재단과 연세대 사회발전연구소가 초중고교생 육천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우리나라 어린이의 행복지수는 육십육 점으로 오이시디 회원국 가운데 최하위로 나타났습니다. 학업에 대한 스트레스가 일 위였는데요. 그 어떤 정책보다 어린이들이 행복해질 수 있는 교육 여건을 만드는데 우리 사회가 온 힘을 기울여야겠습니다. 내년부터 만 오 세 어린이의 유치원과 어린이집 보육비를 정부가 지원하게 됩니다. 또한 만 오 세 어린이는 만 오 세 공통과정을 배우게 됨에 따라 의무 교육기간이 사실상 십 년으로 확대됩니다. 이번 주 메인 기획에서는 만 오 세 어린이 보육비 지원 내용과 선결 과제는 무엇인지 짚어봅니다.
정부가 유아 공교육을 위한 의미 있는 첫발을 내디뎠다. 이천십이 년부터 유치원과 어린이집에 다니는 만 오 세 어린이의 교육과 보육료 일부를 국가가 책임지게 된다. 만 오 세 어린이는 모두 만 오 세 공통과정을 배우게 되며 현재 구 년인 의무 교육기간이 사실상 십 년으로 확대된다.
만 오 세아에 대해서는 국가가 우선적으로 이제 투자를 해야 된다. 또 국가가 우선적으로 교육과 보육을 책임져야 된다는 그런 어떤 사회적인 합의가 좀 이루어져 있는 그런 상태고요.
정부에서 그동안에 내왔던 그런 것보다는 조금 파격적이었기 때문에 저희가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거, 있게 되는 것 같아요.
만 오 세와 초등학교가 연계되는 이 공통과정으로서 연계가 되는 교육은 어, 너무 환영하고 또 좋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번 주 티비로 보는 맛있는 공부에선 만 오 세 공통과정 내용에 대해 살펴보고 이를 위한 선결과제는 무엇인지 알아본다. 지난 이 일 정부가 만 오 세 어린이의 교육과 보육을 책임진다는 의미로 만 오 세 공통과정을 시행한다고 밝혔다. 그동안 사회 각계에서 취약전 어린이에 대해 국가가 보다 큰 역할을 해야 한다는 공감대가 확산됨에 따른 것이다.
만 오 세아에게 적용할 수 있는 공통과정을 금년 팔월까지 마련을 해서 금년 십이월까지는 이제 만 오 세를 담당하는 교사들이 그런 공통과정을 적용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보수교육이라든지 아니면은 기타 이제 온라인 교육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충분히 적용할 수 있도록 교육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유아교육 보육 선진화 실현을 목표로 사실상 정부가 부담하는 의무교육이 현행 초등학교에서 중학교 구 년에서 만 오 세 과정을 포함해 사실상 십 년으로 확대되는 효과가 있다는 것이다.
현재 오이시디 국가들의 의무교육 연한은 독일 십이 년, 영국 십일 년, 미국과 프랑스는 십 년, 일본 구 년 등 구 년에서 십이 년이 보통이며 사회주의 국가인 북한은 이미 오래전부터 유치원 일 년, 인민학교 사 년, 고등중학교 육 년 등 십일 년간 의무교육을 시키고 있다.
그 우리는 보통 그 학제 그러면서 그럴 때는 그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시작을 하는데, 다른 나라는 이미 삼 세에서 오 세, 그래서 그 유아교육도 일종의 그 초등학교 밑에 학교 체제로 들어가 있는 그런 국가가 거의 대부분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만 오 세 자녀를 유치원과 어린이집에 보내는 모든 가정은 내년부터 소득 수준에 관계없이 유치원비와 보육비의 삼분의 이 정도를 정부에서 지원받고 이를 매년 늘려 이천십육 년에는 유치원비와 보육비의 거의 전액을 정부가 부담하게 된다. 사교육비 경감과 오 세 공통과정 신설로 인한 공교육의 질이 높아질 것에 대한 기대감으로 학부모들의 반응이 뜨겁다.
저는 이제 일곱 세 남자아이와 그다음에 다섯 살 남자아이가 있는데, 이제 큰 애는 이제 졸업을 하게 되니까 좀 못 받는 게 아쉽고, 작은 아이는 이제 경제적인 지원이 있으니까 그 나머지 돈으로 또 다른 생활을 윤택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을 것 같아요.
유아교육이 지금 어린이집하고 많이 난립돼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지원을 받게 되면 교사들도 질 좋은 교사들이 아이들을 가르칠 수 있게 되고, 그리고 교육 자체도 우리나라 어린아이들이 더 좋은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는 것 같아서 되게 좋아요.
유아기 때 교육은 생애 단계별 교육에서 가장 효과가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다. 취학 이전 어린이에게 질 높은 교육을 제공하면 두뇌 발달은 물론이고 학교 성적 향상, 취업 기회 확대, 평생 수입의 증대로 이어진다는 분석 결과도 나와 있다.
좋은 그 인재를 기를 수 있는 핵심적인 투자가 그 영 세부터 오 세까지의 교육이다. 유아기 때 일 달러를 투자하면 십육 달러를 국가에서 이렇게 도, 되돌려 받을 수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고.
하지만 기대 효과와 별개로 과제는 없는지 차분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다. 먼저 오 세 공통과정이 초등학교와 같은 교육과정으로 운영되는 것은 무리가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 또한 만 오 세 의무교육이 사교육비 경감에 어떤 효과를 거둘 수 있을지 좀 더 지켜봐야 한다는 분석이다.
지금 오 세 아이의 공통과정을 마치 초등학교의 어떤 그 하향화나 초등학교 축소판으로 또는 뭐 복사판 이런 걸로 되는 건 저는 상당히 무리가 있다고 봅니다. 오 세는 오 세 유아에게 맞는 그런 방법론이 있기 때문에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이 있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거기에 맞는 내용이 있는 것이고.
일각에선 만 오 세용 교육 과정이 초등학교 과정의 선행학습으로 변질될 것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다. 엄마들의 열성이 사교육 개시 연령을 오히려 앞당기는 것은 아닌지 우려하는 것이다.
유치원 교육 과정이라는 것이 충분히 창의 인성을 살릴 수 있는 내용으로 통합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초등학교에서 같은 교육을 미리 준비시켜준다 또는 선행학습이다 이런 관점으로는 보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있고요. 또 학...
유치원과 어린이집에 통합교육과정이 적용된다고 해서 모든 교육이 지원되는 것은 아니다. 고소득층을 중심으로 유행인 소위 영어 유치원, 미술 학원 등은 지원 대상에서 제외되기 때문에 유아 사교육 시장을 크게 줄이는 효과는 기대하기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 또 교사의 수급 문제와 질 관리 문제도 해결해야 할 과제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다. 실제로 오 세 유아와 학부모가 현장에서 느끼는 교육의 질이 크게 달라지는지 지켜봐야 할 문제라는 것. 전문가들은 만약 보육료를 전액 지원한다고 해도 보육교사의 처우 개선 등으로 이어져야 교육의 질 개선이라는 의미가 있을 것이라고 지적하고 있다. 이에 따라 보건복지부는 어린이집에 다니는 만 오 세 아이에게 지원되던 보육 예산을 보육교사 처우 개선 및 어린이집 현대화 등의 우선 지원해 교사의 질 관리를 철저히 하겠다고 밝혔다.
이 만 오 세 공통과정에 대해서도 유치원과 교, 어, 보육교사 모두에게 연수기회를 확대를 통해서 어, 걱정하지 않도록, 부모님들이 걱정하지 않으시도록 어, 그렇게 질 관리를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이시디 회원국 중 대다수가 시행하고 있는 만 오 세 의무교육제도. 유아교육과 보육만큼은 국가가 책임진다는 취지는 환영할 일이다. 하지만 사교육비 경감과 교육의 질 관리 문제 등 풀어야 할 숙제가 남아있다. 질 좋은 조기 교육으로 교육 선진화에 기여하려면 세심한 내용을 가다듬어야 할 것이다.
문화예술 인프라가 부족한 지역 학생들에게 음악 교육의 기회를 제공하는 이른바 한국판 엘시스테마가 이번 달부터 운영에 들어갑니다. 교육과학기술부는 지난 이일 전국 학생 오케스트라 발대식을 개최했는데요. 전국 예순다섯 개 초중고 학교가 참가한 가운데 열린 발대식 현장을 찾아가 봤습니다.
첼로, 바이올린, 플룻 등 여러 가지 악기들이 하나의 아름다운 하모니를 만들어냅니다. 고사리 손으로 악기를 연주하는 학생들의 표정은 여느 프로 연주자 못지않게 진지합니다.
지난 오월 이일 서울의 한 대학교에서 열린 학생 오케스트라 발대식.
이 학생 오케스트라만은 모든 분들이 정말 따뜻하게 다 환영해 주시고 현장에서도 참 반응이 뜨거운 것 같습니다.
이날 열린 발대식에는 전국 쉰다섯 개 학생 오케스트라 운영학교의 학교장, 지도교사, 학부모, 사업단 및 후원인 등 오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학생 오케스트라는 학생들의 창의성과 인성 함양을 통해 학교 예술교육을 활성화하기 위한 예술교육 사업입니다. 문화 소외 지역 학생들을 대상으로 앞으로 여든다섯 개 교를 추가해 총 백오십오 개 학교가 학생 오케스트라를 운영하게 됩니다.
예술을 통해서 우리 학생들의 창의성과 인성을 이제 함양하자는 것이 가장 큰 목적이고요. 두 번째로는 학교의 예술 교육을 좀 활성화해 보자는 것입니다. 올해 육십다섯 개 이제 학교를 정했고요. 내년에 팔십다섯 개를 더 추가로 이제 할 예정입니다. 그렇게 해서 총 백오십 개 초중고등학교에 학생 오케스트라를 운영할 겁니다.
이화여자대학교 음악대학은 사업지원단으로 학생 오케스트라 운영에 참여합니다. 교수와 학생들이 지역 학교를 찾아 교육을 실시하기도 하고 음원과 악보를 편집해 제공하거나 교사를 배정하는 등 전반적인 사업 운영을 지원합니다.
전국의 학생 오케스트라를 위해서 선생님을 지원하고 또 자료를 개발을 해서 악보를 지원하고 또 자료 개발한 거를 음원으로 또 녹음을 해서 그것도 인터넷을 통해서 지원하고, 그래서 이 학생 오케스트라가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모든 지원을 할 예정입니다.
이어지는 학생 오케스트라 운영 대표학교의 축하 공연. 학생, 학교, 자원봉사자들이 함께 캐러비안의 해적 오에스티를 연주합니다. 학생과 교사가 함께 연주하기 때문에 학생들은 선생님을 더욱 친근하고 편안하게 느낍니다.
음, 오케스트라를 하면서 다른 사람 소리를 더 들을 수 있게 되니까 실생활에서도 자꾸 다른 사람 소리를 더 듣게 되는 것 같아서 더 다른 사람 배려하게 되고 그런 점이 좋은 것 같아요. 선생님들도 이제 악기 참여하시니까 선생님들하고 더, 더 친해질 수도 있고 선생님이 더 뭔가 친근하게 다가오는 느낌이 있어요.
이 악기를 통해서 선생님과 교분을 쌓고 나면은 이제 교실에서도 수업 태도도 달라지고 친구들하고 잘 대화를 못했던 친구들도 합주를 통해서 자기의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이제 자존감 회복도 이루어지고.
또 다른 초등학교의 오케스트라는 천국과 지옥이라는 곡을 멋지게 연주합니다. 지리적으로 문화생활이 어려운 지역에 위치한 일 층짜리 작은 학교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멜로디언만 가지고 기악 합주를 했지만 이제는 더 큰 합주가 가능해졌습니다.
오케스트라를 통해서 우리 소외받은 농촌 학생들이 이렇게 특기적성 교육이라든지 또 문화적인 어떤 그런 혜택을 받을 수 있고, 그래서 그 우리 학교뿐 아니고 이웃 학교까지도 이렇게 같이 배우는 그런 오케스트라가 되고 최선을 다해서 어 정말 잘하는 그런 오케스트라를 키우겠습니다.
특히 공부에 흥미가 없고 어려워했던 아이들이 음악을 하면서 집중력이 좋아지고 새로운 관심사를 발견한 경우도 많아 학부모들도 만족하고 있습니다.
도훈이가 개인적으로 약간 학습적으로 좀 부진했어가지고 음악 활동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 안 했었거든요. 친구들이 하니까 당연히 따라 하는 걸 보고 아, 우리 도훈이에게도 무한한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제가 알게 되었었고, 또 도훈이가 열심히 하니까 엄마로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즐겁습니다.
학생, 학교, 지역이 함께 만들어가는 학생 오케스트라. 관계자들은 앞으로 자원봉사자 확충과 지원이 계속돼 학생 오케스트라가 지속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재도 국가부에서 지금 지원이 잘 되고 있고 그 이런 수준으로 계속해서 어 이렇게 일 년, 이 년 그치는 것이 아니고 장기적으로 지원을 해주신다면 아마 예술이 꽃피고 어 그런 지원의 결과가 아주 활짝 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처럼 악기 연주할 수 있는 사람들이 봉사활동으로 여기에 많이 참여를 해서 이 프로그램 프로젝트가 더 많이 활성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악을 접하기 어려웠던 학생들이 학생 오케스트라를 통해 악기를 배우고 음악적 재능을 키우고 있습니다. 연말에 있을 페스티벌을 준비하며 음악에 흠뻑 빠져든 학생들. 학교와 정부의 지속적인 지원으로 전국 곳곳의 학교에서 아름다운 하모니가 울려 퍼지길 기대합니다.
가정의 달 오월, 가장 감사해야 할 대상은 바로 부모님이 아닐까 싶습니다. 부모님께 이번 기회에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라고 마음을 전해보면 어떨까요? 따뜻한 말 한마디가 고생하시는 부모님들께 큰 위로가 될 것 같습니다. 티비로 보는 맛있는 공부 오늘 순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